연말정산이 간편해졌어요. 이번 연말정산부터 근로자와 회사가 신청할 경우 간소화 자료를 일일이 내려받지 않고 간편하게 절차를 마칠 수 있게 됩니다. 개인자료 제출, 번거로움 끝. 원래는 근로자가 국세청 홈페이지인 홈택스에 접속하거나 세무서에 직접 방문해 개인별 간소화 자료를 받아 회사에 제출했어야 했습니다. 사전 동의는 필수. 올해부터 국세청이 간소화 자료를 회사에 직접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세청이 연말정산 자료를 회사에 직접 제공하기 위해서는 근로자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십사 일까지 홈택스 등록해야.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를 희망하는 회사는 신청 근로자 명단을 사전에 받아 십사 일까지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해야 합니다. 부양가족은 십구 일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추가 소득공제. 세법 개정에 따라 올해분 연말정산에서는 작년보다 올해 신용카드 사용금액이 오 퍼센트 넘게 늘었을 경우 백만 원 추가 한도, 십 퍼센트 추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 공제율 상향 조정. 기부금에 대해서는 세액 공제율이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포인트 상향 적용됩니다. 학원비, 교복 중복공제, 오케이. 의료비와 취학 전 아동을 위해 지출한 학원비, 교복 구입비 등을 카드로 지출하는 경우에는 의료비, 교육비 세액공제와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를 중복해 받을 수 있습니다.